자, 여기 레몬이 씨앗이 레몬에서 이렇게 뺐는데 여기 있는 겉에 있는 거를 벗겨내줘야 돼요. 벗겨내 볼게요. 자, 이게 되게 많이 미끄러운데 조심조심해서 벗겨주면 됩니다. 이건 손톱으로 벗길게요. 칼로 하면은 다칠 수가 있어요. 짠, 이렇게 벗겨지죠? 자, 이렇게 벗겨내면은 도토리 모양처럼 씨앗이 나옵니다. 이 겉에 있는 껍질을 벗겨줘야 되는 이유는 씨앗이 싹을 틀 때 이 껍질을 뚫고 나와야 되는데 이게 껍질이 썩는 데까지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린 데서 사람의 힘으로 다 먼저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싹이 트는데 시간이 훨씬 더 단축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씨앗의 껍질을 벗긴 쪽과 안 벗긴 쪽 이렇게 이게 벗긴 거고 안 벗긴 거, 나머지 것도 다 벗겨서 올게요. 자, 이렇게 껍질을 다 깠습니다. 이제 얘네들을 씨앗을 발아하기 위한 장소로 옮겨줄게요. 자, 재료를 이렇게 들고 왔는데요. 먼저 이런 플라스틱이나 어떤 받침대 같은 게 필요합니다. 프링글스 뚜껑도 괜찮고 씨앗을 담을 수 있는 통 무엇이든 됩니다. 그리고 키친타올은 2장 정도가 적당합니다. 2장, 2칸 정도. 그리고 이제 씨앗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로 이 키친타올을 이 판에 깔 수 있게 적당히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위에 깔아주는데요. 자, 이렇게 깔아주었으면 분무기나 아니면은 싱크대에 있는 물을 이용해서 그냥 충분히 축축하게 적셔주면 됩니다. 한 이 정도로 적셨다고 했을 때 이제 씨앗을 간격을 좀 넓게 해서 딱딱 띄워 놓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물을 한 번 더 잘 주면 이렇게만 끝! 얘네들은 잘 버려주고요.
자, 이게 오늘 만든 거고 이게 2주 전에 만든 건데 이 씨앗들을 보면은 지금 씨앗들이 하나씩 싹을 틔우고 있죠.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많이 자란 얘네 같은 경우에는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 줄 거예요, 오늘. 자, 이제 발아한 씨를 화분에다 심어 볼 건데요. 준비물은 배양토, 그리고 플라스틱 컵 2개, 큰 거 작은 거, 그리고 씨앗, 발아한 씨앗과 물티슈가 필요합니다. 요거 플라스틱 컵 같은 경우에는 편의점에서 작은 얼음컵이랑 큰 얼음컵 있잖아요. 그거를 하나씩 사가지고 먹은 다음에 이 플라스틱 컵은 재활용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플라스틱 컵 2개로 화분을 만들어 줄 건데요. 이 큰 컵 말고 작은 컵을 뚫어 줄 겁니다. 왜 뚫어주냐면 이제 우리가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이 안에서 스스로 물을 좀 빨아들일 수 있도록, 물을 공급할 수 있도록 중간에 구멍을 뚫어줘야 해요. 이렇게 한 요 정도 크기로. 그리고 다른 곳도 한 요 정도 구멍을 좀 계속 뚫어줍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좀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레몬에서 싹이 났어요. 대박이야. 다른 애들 아직 안 보이고 있긴 한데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아마 여기는 큰 화분이라서 3개를 심었어. 3개. 얘네들도 지금 거의 다 새싹이 나가지고 빨리 화분에 해줘야 되는데. 응. 아니, 신기하지? 지금 다른 애들은 아직 새싹이 안 나왔는데 보시면은 여기 다른 애들은 다 안 나왔거든요. 근데 얘만 지금 엄청 쑥쑥 자라고 있어. 대박 대박. 다른 애들은 근데 아쉽게도 아직까지 싹이 나진 않았습니다. 근데 레몬이 다 자라기까지 7년이 걸린다니까 7년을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